안녕하십니까. 4월 20일 토요일 아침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총선 이후 기고만장해진 이준석이 날이 갈수록 오버하고 있습니다. 이준석은 당선 직후부터 환자는 용산에 있다, 윤석열 대통령 술맛이 안 날 것이다, 이런 발언을 쏟아내면서 윤석열 대통령을 향한 묵은 감정을 폭발시켜 오고 있습니다. 꼴랑 세석에 불과한 개혁신당이 마치 원내 제1당이라도 된 듯이 온갖 폼을 잡고 다니고 있습니다. 지역구 한 석의 비례정당 투표에서 불과 3.6%를 얻어서 두 석을 추가했을 뿐입니다. 그나마도 아직 22대 국회가 시작도 되지 않았습니다. 아직 배지를 달지 못했다는 말입니다. 지난 16일부터 사흘간 실시된 한국갤럽 여론조사에서 개혁신당 지지율은 3%에 불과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치 자기가 나서면 못할 것은 하나도 없다는 식으로 지금 이준석은 큰 소리를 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마치 대한민국 정치가 모두 자기 손바닥 안에서 돌아간다는 식의 아나무인격 태도까지 보이고 있어서 꼴불견이라는 혹평까지 자초하고 있습니다. 원래 따라다니던 싸가지 없다 하던 이미지가 지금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고 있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준석은 그렇게 마냥 넋놓고 즐길 때는 아닙니다. 성접대와 관련한 무고죄 수사가 아직 마무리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난 총선에서 경쟁 상대였던 민주당 공영운 후보는 이준석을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유포 혐의로 지금 고발한 상태입니다. 이준석이 공영운 전 후보의 딸이 갭 투자를 했다 이렇게 주장했는데 이 부분이 허위사실에 해당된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법원은 이런 사건에 대해서 고의적인 허위사실 유포 혐의가 인정되고 당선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 점이 인정된다면 당선 무효형을 선고해왔습니다. 이준석과 공영운 두 사람의 득표 차이는 불과 2.7%포인트밖에 차이가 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고의적인 허위사실 유포로 인정된다면 당선 무효형이 내려질 가능성은 더 높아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개혁신당 이준석 대표와 비례대표 2번 천하람이 지난 총선 이후 각종 인터뷰를 통해 내뱉은 발언들은 지금 도를 넘고 있습니다. 물론 이준석은 세 번 낙선하고 네 번째 도전에서 당선됐으니 그 기쁨이 이루 말로 다 표현하기가 힘들 것입니다. 아마 끓어오르는 그 기쁨을 주체하기가 힘들 수도 있을 것입니다. 천하람 역시 순천 지역구로 내려갔다면 모르긴 해도 5%를 득표하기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갑자기 비례대표로 출마해서 배지를 달았으니 눈에 보이는 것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두 사람은 걸핏하면 윤석열 대통령 탄핵이나 임기 단축을 주장하는가 하면 국정 운영에 대한 훈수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꼬리가 몸통을 흔들어도 유분수지 세석짜리 개혁신당이 대한민국을 쥐고 흔들기라도 하듯이 지금 설쳐대고 있는 것입니다.
개혁신당이 22대 국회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사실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여당이나 야당 어느 한쪽으로 붙어서 캐스팅보트 역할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108석의 국민의힘에는 3석이 있으나 마나입니다. 개혁신당 3석을 보탠다고 의미 있는 변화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175석의 민주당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굳이 3석짜리 정당과 손을 잡고 지분을 내어줄 이유가 없습니다. 또 개헌이나 탄핵 또는 거부권 무력화를 위해서 범야권은 200석 이상이 필요합니다. 개혁신당이 야권의 힘을 보탠다고 해도 192석, 192석에 불과합니다. 국민의힘에서 이탈표가 없는 이상 개혁신당의 3표는 무의미한 것입니다. 혹시 12석의 조국신당이 17석까지 끌어모으고 그 이후에 3석의 개혁신당에 손을 내밀어 공동원내교섭단체 대표를 구성하자 하면 그때는 쓸모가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민주당이 조국신당의 원내교섭단체 구성을 원하지 않는 것으로 보이는 상황에서 조국신당이 5명을 끌어오기는 현실적으로 쉽지 않습니다. 군소정당이나 시민단체 소속 당선인들은, 그러니까 더불어민주연합 소속 당선인들 얘기입니다. 조국신당보다는 민주당이 훨씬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 설령 상황이 허락한다고 하더라도 개혁신당이 좌파 정당에다가 범죄자 투성이인 조국신당과 손잡았다가는 구렁텅이로 빠질 수 있습니다. 이미 이낙연의 새로운 미래와 손잡고 개혁신당을 선언했다가 지지자들이 모두 도망가버리는 험한 꼴을 겪은 경험도 있습니다. 한번 좌파 정당과 손잡으면 진영 논리에서는 다시 되돌아올 수 없는 루비콘 강을 건너게 되는 셈입니다. 또 지난 총선 과정에서 2030들은 조국 혁신당에 0%에 가까운 지지를 보낼 때도 있었습니다. 2030들은 조국의 불공정에, 조국의 반칙에 절대로 동의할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2030의 지지를 바탕으로 깔고 있는 이준석이 그런 조국과 손을 잡는다? 그렇다면 다시 한번 통합개혁신당의 파문이 몰아칠 것, 보지 않아도 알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는 마음대로 법안 한 건조차 발의하지 못합니다. 법안 발의를 위해서는 최소 10명의 국회의원 동의를 받아야 합니다. 딱 요만큼이 22대 국회 개원을 앞둔 개혁신당의 현주소인 것입니다. 그런 개혁신당이 이준석과 천하람이 걸핏하면 대통령 탄핵이나 개헌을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가 막힐 노릇이죠. 이준석은 당선 소감으로 윤석열 대통령의 임기를 갖고 협박성 말장난을 하기도 했죠. 라디오 인터뷰에서 다음 대선에 출마하느냐 이렇게 사회자가 질문하니까 다음 대선이 얼마 남았죠? 그렇게 역질문으로 3년이라는 이런 대답을 이끌어냈습니다. 그런 뒤에 이준석이 하는 말이 확실하게 3년이 남은 것이 맞느냐 이렇게 물었죠. 윤석열 대통령이 남은 임기 3년을 다 채우지 못하고 물러날 수도 있다는 점을 강조한 것입니다.
또 다른 인터뷰에서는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층을 농락하기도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층이 가정주부와 무직 은퇴층으로 좁혀졌다. 60대 중반 이후로는 대부분 은퇴하신 분들이나 사회생활을 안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만 윤석열 지지층으로 남아있다. 이렇게 얘기한 것입니다. 마치 윤석열 지지층은 아무런 영향력이 없는 노인네들 뿐이고 2030이나 4050은 윤 대통령을 완전히 아예 외면하고 있다. 이런 투입니다. 엄연한 팩트 조작일 뿐만 아니라 세대별 갈라치기입니다. 그래서 윤 대통령이 국정운영 동력을 만들기 위해서 임기 단축 개헌이라도 던질 것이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잘못된 전제를 가지고 잘못된 결론을 도출한 것입니다. 여기에 개혁신당 2인자인 천하람이 군부를 떼고 있습니다. 탄핵을 언급하기에는 부담스러운 측면이 있으니까 4년 중임제 개헌을 고리로 임기 단축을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국민이 뽑은 대통령에 대해 의석 3석짜리 정당이 자기들 마음대로 지금 임기 단축 운운하고 있는 것을 정상적으로 볼 수는 없는 일입니다. 이준석은 또 윤석열 대통령에게 금배지를 자랑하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가 하면 또 자신이 바로 윤석열 대통령의 술맛을 떨어지게 할 사람이다 이렇게 조롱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민주당 이재명, 조국 혁신당 조국 대표 두 사람이 윤석열 대통령과의 회동을 제안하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윤 대통령이 반성하지 않으면 만나지 않겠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떡줄 사람은 생각도 하지 않고 있는데 쓸데없는 걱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조국과 마찬가지로 자기 애가 너무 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세상이 자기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준석은 마치 자기가 정치권 전반을 꿰뚫고 있는 제갈량이라도 되는 듯이 행동하고 있습니다. 지난 대선 당시 윤석열 대통령에게 비단 주머니 세게 운운했죠. 그러더니 비단 주머니는커녕 가출이나 일삼는 망나니 짓을 했던 사람이 이준석입니다. 그런 이준석이 어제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의 통화 내용에 대해서 이 대표가 무의미한 회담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나만한 말을 하더니 또 오늘 오전 그런 첩보가 있어서 예상하고 있었다 이렇게 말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런 상황에서는 야당 대표를 단독으로 만나기보다는 여러 정당 대표들과 함께 만나는 방법을 선택하기 마련인데 이재명 대표와 단둘이 만나기로 한 것을 보면 나와 조국 대표 두 사람이 꽤 부담스럽기 때문인 것 같다. 이런 말도 안 되는 해석도 내놓았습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자기애가 충만하기는 조국이나 이준석이나 정말로 막상막하라고 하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아마 조국과 이준석의 유일한 공통점이 바로 윤 대통령에 대한 복수가 아닐까 싶습니다. 실제로 두 사람이 지금 의견 일치를 보고 있는 대목은 채상병 특검이 유일합니다. 특검을 고리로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시킬 명분을 축적해 나가는데 의기투합한 것입니다. 그러고 보니 사법 리스크에 직면해 있다는 공통점도 있습니다. 조국은 빠르면 두세 달 안에 교도소로 가야 될지 모르고 또 이준석은 무고죄 수사와 선거법 위반 혐의에 대한 수사 결과에 따라 의원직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더 크게 떠들어대고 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문득 들어서 한 말씀 올렸습니다. 감사합니다.